안녕하세요. 올해로 중학교 들어가는 아들하고 고3 딸 키우는 40대 여성입니다. 얼마 전 남편과 이혼하면서 돌아온 싱글이 되었지요. 남편하고는 친정오빠 소개로 만났습니다. 친정오빠는 저보다 2살이 많았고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사업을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여기저기 사업하려면 인맥이 필요하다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다녔고 그러다 저희 남편도 알게 되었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 무렵 저 또한 대학을 졸업하면서 중소기업에 취직을 하게 되었지요. 그런데 지금도 중소기업이 대기업에 비하면 박봉이고 일이 힘들잖아요? 제가 사회생활을 시작하던 시기엔 더 심했답니다. 특히 당시 제가 일하던 회사는 남자 직원들이 대다수다 보니 내성적이고 낯을 가리는 제 성격으론 버티기가 힘들었어요. 그렇지만 친정이 여유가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래서 일을 관둘 수도 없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었지요. 그러자 친정오빠가 그럴 거면 좋은 사람 만나서 시집이나 가라며 지금의 남편을 포함해 두세 명의 남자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제가 멍청하게도 남자의 내면이라던가 실속을 챙기지 못했어요. 그저 만날 때마다 저 예쁘다 저 좋다 하는 키 크고 인물원칠한 지금의 남편과 연애를 시작했지요. 그리고 그때는 남편이 제 친정오빠에게도 자기 배경이라던가 재산을 속인 상황이어서 사실 꽤나 괜찮은 신랑감처럼 보였답니다. 결혼식까지 올리고 나서야 남편이 월급부터 부모님 직업까지 죄다 속인 걸 알게 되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결혼하자마자 이혼이니 별거니 그런 건 생각하기 어려웠거든요. 그러니 어쩔 도리가 없었지요. 그저 이 남자가 얼마나 내가 좋으면 그렇게 거짓말까지 했을까 생각하고 억울한 마음을 꾹꾹 누르며 버틸 수밖에요. 친정오빠도 전부 다 자기 탓이라며 얼마나 저에게 미안해했는지 몰라요. 결혼 당시 시댁에서 집을 사준다고 했는데 돈이 어디 묶여있네 어쩌네 하는 통에 얼떨결에 시댁에 들어가서 산 세월이 3년입니다. 그 사이에 딸을 낳았는데 어머님이 재수없게 첫째가 딸이라고 저도 저희 딸도 얼마나 구박을 하시던지요. 남편이란 작자는 그럴 때마다 그러니 노력 좀 하지 그랬냐며 저에게 핀잔을 줄 뿐 그 어떤 힘도 되어주지 않았어요. 그래도 엄마라는 이름으로 딸 하나만 바라보며 버텼습니다. 그리고 제 삶이 힘든 걸 눈치챈 친정오빠가 제가 시집간 지 3년이 되던 해에 제 앞으로 작은 빌라를 한 채 해줬어요. 강서방만 믿고 있다가는 자기 여동생인 제가 제 명에 못 살겠다며 해준 집이었지요. 남편은 그 와중에도 해줄 거면 남자 이름으로 해줘야지 왜 제 이름으로 해주냐고 깽판을 쳤는데 그럴 거면 이혼하고 내 여동생 놔주라는 친정오빠 말에 금방 입을 다물더군요.
바보같이 뭐하러 참고 살았냐 하겠지만 사실 빌라로 이사오고 얼마 지나지 않아 진짜로 이혼을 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하루는 저희 딸이 발작 증세를 보이는 게 아니겠어요? 놀라서 병원에 데려갔는데 소아천식이랍니다. 생각지도 못한 병명에 깜짝 놀랐어요. 불치병은 아니었지만 애한테 스트레스를 주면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게다가 그 와중에 저도 임신을 했어요. 솔직히 아들에겐 미안한 말이지만 기다리던 임신은 아니었지요. 한창 이혼을 생각하던 시기에 남편이 정말 술에 잔뜩 취해 들어온 날이 있었는데 제가 남편을 밀어내지 못했거든요. 사고라고 해야 할지 실수라고 해야 할지 아무튼 딸은 아프대지 제 뱃속엔 새 생명이 있지. 그러니 무턱대고 이혼을 했다간 이도저도 안 될 판국이었네요. 그리고 애들은 뭐 공짜로 키워요. 친정오빠가 도와준다고는 했지만 친정오빠에게도 가정이 있었고 솔직히 올케 언니가 알면 좋다고 했겠어요? 그래서 이혼은 못했습니다. 자식들만 보고 살자고 생각했지요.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남편이 모든 상황을 알고 난 이후로는 좀 더 가정에 신경 쓰려고 하긴 하대요. 사실 앞선 몇 년 동안 다른 무엇보다도 남편 때문에 힘들었던 건 바로 남편의 인간관계였어요. 남편은 매일같이 모임이 있었고 사람을 만났고 한마디로 쓸데없이 바빴거든요. 자기가 사업을 하느라 무슨 영업을 하는 것도 아닌데 걸핏하면 이 모임 저 모임 시댁도 가야지 자기 형제들하고도 한 번씩 만나서 우애를 다져야지. 저로서는 환장할 노릇이었지요. 그래도 제가 둘째를 출산할 즈음에는 정신을 차렸는지 그런 횟수를 줄여가긴 하대요. 단 한 사람만 제외하고 말이지요. 그 한 사람은 남편의 고등학교 동창이었어요. 저희 결혼식 사회를 봐줬을 정도로 남편과 가까운 친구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 친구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남자들끼리 친하다 보니 진작부터 부부 동반으로 만나는 일이 종종 있었는데 그 집 여자가 저한테 다 터놓고 말은 안 했어도 손버릇이 아주 못된 것 같더라고요. 한 번은 언뜻 보니까 눈두덩이에 시퍼렇게 멍이 들었더라니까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자기 남편 눈치를 보면서 넘어졌다고 둘러대는데 느낌이 딱 왔지요. 뿐만 아니라 말하는 것만 들어도 어느 정도 어떤 사람이겠구나 하고 감이 오잖아요. 세상 돌아가는 데는 관심도 없고 그저 질 낮은 농담만 늘어놓는 허풍쟁이였어요. 그래서 언젠가 제가 남편더러 그 친구하고 거리를 좀 두면 좋겠다 했어요. 당연히 남편은 제 말을 끝까지 듣지도 않고 난리를 치대요. 저더러 그 친구에 대해서 알면 뭘 얼마나 안다고 그러냐. 네가 내 엄마라도 되냐. 내가 누구를 만나건 말건 그런 것까지 네 뜻대로 하려드냐. 어찌나 길길이 날뛰던지 제정신이 아닌 것 같대요. 그래서 만나던지 말던지 마음대로 해라. 대신 가족 동반 이딴 모임은 만들지 말라고 했어요. 그런 모임 만들었다간 그 친구한테 대놓고 재수없다고 퍼부숴줄 거라고요.
그리고 이후로 정말로 더 이상 그 친구 부부를 만나는 일은 없었지요. 한편 얼마간의 세월이 흘렀고 하루는 남편이 술에 잔뜩 취해 들어와서는 그 친구 부부의 이혼 소식을 전하더군요. 다 자기 때문이라나 어쩐다나 알 수 없는 소리를 궁시렁거리대요. 그리고 그 친구 부부 사이에도 저희 아들과 비슷한 나이대의 딸이 하나 있었는데 남자 쪽인 친구가 딸을 데리고 갔답니다. 그러면서 그 친구가 연락도 끊고 숨어버렸다는 거예요. 그 친구라면 껌뻑 죽던 인간이 막상 친구가 사라졌다는 소식은 어찌나 덤덤히 전하던지 의아하긴 했어요. 하지만 뭐 금세 먹고 사느라 그 친구 일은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았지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애들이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서 저도 좀 시간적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생활비도 벌 겸 친정오빠한테 혹시 일 좀 시켜줄 수 있겠냐 물으니 마침 자기 사무실에서 경리를 뽑고 있다대요. 그래서 그 자리에 제가 들어갔어요. 참고로 회사에는 이미 올케 언니 여동생도 와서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올케 언니랑 트러블이 생기거나 하진 않았고요. 그리고 남편 역시 회사에서 인정을 받아 승진을 거듭해 나갔습니다. 그러면서 말 그대로 저희 집 살림살이가 좀 나아지기 시작했어요. 친정오빠가 사준 빌라를 팔아서 그 돈을 밑천으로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샀는데 그 아파트 값이 또 껑충 뛰었고 한동안 집에 좋은 일만 있었습니다. 결혼을 후회한 적도 있었지만 이혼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는 생각이 들기도 했을 만큼 어느 정도 만족스러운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었달까요. 그러다 남편과 제 사이가 다시 틀어지게 된 건 그 딸을 데리고 사라진 남편 친구가 정확히 8년 만에 저희 앞에 나타나면서예요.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와 무심코 받았는데 누구 엄마 잘 지냈냐며 그쪽에서 아는 체를 하대요. 기억을 더듬고 있으니 자기 이름을 댔고 그제서야 기억이 났지요. 잘 지냈냐? 어디서 어떻게 살았냐? 건강은 어떠냐? 안부를 묻고 약간의 대화를 나눴습니다. 남편이 아닌 저에게 연락을 해온 게 의아하긴 했지만요. 그리고 뒤이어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딸은 잘 크고 있냐니까 자기도 그게 궁금해서 저한테 전화를 한 거라는 거예요. 그쪽에서 데려간 거 아니냐고 제가 물으니 그쪽에서 황당해하더니 아니랍니다. 아내가 키우기로 했고 자기는 이혼 후 먼 지방에서 다른 여자랑 지냈다고요. 그러면서 얼마 전까지도 저희 남편하고도 연락을 주고받긴 했었는데 전혀 못 들었냐고 오히려 그쪽에서 되물어서 좀 당황스러웠어요. 아무튼 그래놓고 이제 한다는 소리가 그래도 저랑 자기 전처랑은 좀 가깝지 않았냐. 그래서 뭐 소식 들은 거 있나 궁금해서 했답니다. 그래서 없다고 했어요. 진짜로 들은 바가 없었으니까요. 아니, 애시당초 그 전처가 딸을 키우고 있는 줄도 몰랐는데요.
그러자 남편 친구도 그거 참 이상하다면서 혹시 나중에라도 자기 전처랑 마주치거나 자기 딸 소식 듣게 되면 자기한테 이야기 좀 해달랍니다. 거기다 대고 싫어요 할 수도 없는 노릇이니 알겠다고 하고 일단 전화를 끊었지요. 전화를 끊고 나서 한동안 왠지 여자의 감이라고 해야 하나? 찜찜한 마음이 가시질 않대요. 분명히 저희 남편은 그 친구 부부가 이혼했을 때 남자가 애를 데려갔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자는 혼자 사는지 어쩐지 자기도 모른다고 했고, 그리고 친구랑도 연락이 안 닿는다고도 했지요. 그런데 이제 보니 친구랑도 왕래가 있었고 여자가 애를 키우고 있었고 왜 그런 걸 저한테 숨긴 건지 이해가 안 되대요. 아니, 솔직히 말하면 설마 싶은 생각도 떠오르긴 했지만 상상도 하기 싫어서 그건 아닐 거라고 스스로 부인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결국 궁금증을 이기지 못하고 며칠 뒤 남편에게 대놓고 묻게 되었습니다. 남편에게 그 친구에게 연락이 왔다고 말문을 여니 흠칫 놀라는 기색이 되어 제 번호는 어떻게 알았대냐고 저에게 묻길래 그걸 낸들 아냐고, 문제는 왜 연락하고 지냈으면서 나한테는 안 된다고 거짓말을 했냐고 따졌습니다. 남편이 자꾸 다른 길로 새려고 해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물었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한숨을 내쉬면서 원래 제가 그 친구 싫어하지 않았냐면서 그냥 그래서 거짓말한 거래요. 자기 친구 문제로 저랑 부딪히기 싫었다고요. 그래서 그래도 그렇지 자그만치 8년이라고 그랬더니 남편이 미안하답니다. 곧이어 그러면 그 집 딸에 대해서는 왜 숨겼냐 했어요. 그랬더니 그건 뭐 그 친구 전처가 자기한테 부탁을 했다나요? 제가 남편한테 그 여자가 왜 당신더러 그런 부탁을 하냐고 물으니 자긴들 알겠냐면서 말끝을 흐리는데 순간 혹시나 싶어서 혹시 당신 그럼 그 친구 전처랑 연락하고 지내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아, 뭐 가끔 한대요. 그런데 그 말투가 어떻게든 빨리 이 대화를 끝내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이었달까요? 그렇지만 뭔가 더 추궁할 만한 근거가 없어서 찝찝한 마음은 잠시 묻어두고 일단 알겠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아무튼 당신 친구가 딸 소식을 궁금해하니까 소식 좀 전해주든지 하라 했지요. 그리고 얼마 후 남편이 황당한 이야기를 꺼냈어요. 그 친구 전처 이야기를 꺼내면서 얼마 전에 실직을 해가지고 요새 못 먹고 살기가 힘든 눈치라나 어쩐다나 제가 그런 얘기도 하는 사이냐고 별 얘기를 다 하네 하고 남편을 쳐다보니 그냥 어쩌다 보니 말이 나왔답니다. 그러면서 저더러 요새 애 있는 여자들이 직장 구하기 힘든 거 저도 잘 알지 않냐고 그래요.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니까 그냥 듣고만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그래서 말인데 그 전처가 다시 직장을 구할 때까지만 그 집 딸을 우리 집에서 지내게 하면 안 되겠냐입니다.
어이가 없어서 아니 딸이 무슨 애기도 아니고 우리 아들이랑 동갑이면 혼자 밥 차려 먹고 할 정도는 되는데 그런 애를 우리가 뭐 한다고 맡아주냐 했습니다. 게다가 우리 애들 이제 한창 공부해야 하는 시기인데 어떻게 불편하게 남을 데리고 있냐고 안 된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의 절친한 친구의 딸이니 남이 아니라나 어쩐다나. 제가 말 같지도 않아서 그러면 당신 친구한테 보내라고 했어요. 지 아빠가 딸 소식 궁금해서 애가 타던데 얘기는 했냐고 물으면서요. 그랬더니 저더러 자기 친구 손버릇 안 좋은 거 모르냐면서 그런 집에 어떻게 여자애를 보내냐입니다. 어이가 없어서 아무렴 그래도 애 아빠가 낫지 생판남인 당신이랑 내가 낫겠냐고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무슨 말을 하려다 주춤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저더러 왜 이렇게 사람이 야박하냐고 그래요. 어차피 애들들 키우는 마당에 하나 더 키우는 게 힘들면 얼마나 힘드냐면서 같은 여자끼리 좀 도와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 안 드냐입니다. 어이가 없어서 저도 모르게 아니 당신 딸도 아닌데 왜 이렇게 열을 내고 난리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뜬금없이 욕을 하면서 그거 평생 키워주라는 것도 아니고 잠깐 데리고 있자는데 너무한다나요? 그런 남편의 모습에 충격이 컸네요. 그리고 며칠 뒤 남편이 저와 상의도 없이 기어이 그 여자애를 저희 집에 데리고 왔더군요. 그리고 전 다리가 풀려서 그 자리에서 주저앉을 뻔했어요. 언뜻 보면 완전히 다르게 생긴 것 같았지만 저희 남편이 약간 복코에다가 귀가 만두귀라고 해야 하나? 살짝 접혀 있거든요. 그런데 그 친구 딸이라는 애가 그걸 똑같이 닮았더군요. 하지만 그래도 끝까지 남편을 믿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고 말도 없이 데리고 오면 어떡하냐, 못 데리고 있는다는 소리만 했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애까지 데리고 왔는데 자기 지금 망신 주려고 작정했냐면서 기왕 이렇게 된 거 당분간 데리고 있을 테니 그런 줄 알라나요. 결국 그 일로 그날 밤 남편과 크게 싸웠습니다. 딸애한테 시켜서 일단 그 집 가라고 저희 아들을 데리고 나가라고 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할 말 못할 말 다 퍼부어가며 싸웠네요. 남편한테 니 씨냐고, 니 새끼라 지금 이러냐고 하니까 곧 죽어도 그건 아니랍니다. 친구에 대한 의리고 우정이라나 어쩐다나. 그래서 제가 그럼 유전자 검사 해와 보라니까 인격적 모독이라나 그러면서 절대로 안 한대요. 그러더니 저더러 그딴 소리 할 거면 이 집에서 나가랍니다. 어이가 없어서 나갈 거면 당신이 나가라고 이 집 내 집이라고 저도 지지 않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 한참을 그렇게 싸우느라 애들이 들어오는 소리도 듣지 못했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그 친구 딸은 어디 갔는지 안 보이고 저희 애들만 있었지요. 그러자 남편이 걘 어디 갔냐며 정신없이 찾았습니다. 저희 딸이 어이가 없는 눈으로 남편을 쳐다보더니 진짜 아빠 딸이라도 되냐고 묻대요. 남편이 그게 무슨 말이냐며 그런 거 아니라고 하는데 딸 눈빛에 배신감이 가득한 걸 제가 봤어요. 그리고는 딸이 저를 보면서 엄마 이혼하고 싶으면 이혼해버려. 나 아빠 없어도 돼. 그러는 게 아니겠어요? 중학생인 아들도 언제 따라 들어왔는지 자기도 아빠 없어도 된답니다. 그러자 남편이 자식 새끼들 교육 한번 더럽게 시켰다면서 저한테 거의 침을 뱉더군요. 딸애가 그 모습을 보고는 엄마한테 사과하라며 악을 쓰는데 남편이 저한테 침을 뱉었다는 사실보다 자식들이 이런 모습을 보게 했다는 사실이 너무 미안하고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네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친구 딸인지 뭔지가 집에 들어왔고 남편한테 데리고 나가라고 했어요. 안 나가면 경찰 부를 거라고 남의 집 딸 앞에서 한번 개망신 당해보고 싶지 않으면 그냥 지금 데리고 나가라고요. 저희 애들까지 지 아빠를 뚫어져라 노려봐서 그런가 남편도 더는 뭐라 안 하고 순순히 그 친구 딸 데리고 나가대요. 이후로 남편과는 합의이혼을 했습니다. 처음에 이혼하자니까 안 한다고 버티길래 그럼 소송할 거라고 당신이랑 그의 유전자 검사도 내가 하고 말 거라고 어떻게 되나 두고 보자 했어요. 그리고 당신 친구한테도 다 이야기할 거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이혼해줄 테니까 친구한테는 제발 입 다물라더군요. 이후로 남편과 살던 집은 팔고 옆 동네로 이사를 했어요. 마음 같아선 멀리 떠나고 싶었지만 애들 학교 문제도 있고 해서 옆 동네가 최선이었지요. 제가 이렇게 담담하고 짧게 적고 있지만 사실 이혼하고 이사하고 하는 과정 중 뭐 하나 쉬운 게 없었네요. 그나마 애들이 제 편이 되어주지 않았다면 저는 버티지 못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애들이 말해주기를 요 근래 남편한테 연락이 자꾸 온대요. 엄마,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지내는지, 만나는 남자가 있는 건 아닌지, 말 같지도 않은 걸 애들한테 물어보는 모양입니다. 그러면서 또 애들한테 용돈 줄게 만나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그런 식으로 자꾸 나오라고 한대요. 어이가 없었지만 애들 의사를 물어봐야만 했지요. 그런데 애들이 대번에 싫답니다. 그날 저한테 하는 거 보고 너무 무섭기도 했고 아빠, 그러니까 남편한테 실망감이 컸다면서 당분간은 안 보고 싶다고요. 애들이 싫다는데요. 어쩌겠어요? 솔직히 애들 아빠인 만큼 평생 안 보고 사는 건 어려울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할 일이고 지금만큼은 안 보고 싶네요. 아이들이라는 든든한 아군이 있으니 아무것도 두려운 게 없는 요즘입니다.